안녕하세요. 삼십 년 상담 경력의 관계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십 년간 상담하면서 가장 분노했던 사례 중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도가 발각된 후 오히려 아내를 탓하며 가스라이팅을 시도하는 뻔뻔한 남편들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당신이 나를 이해 못해서 그런 거야, 당신이 나한테 관심이 없어서 그랬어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저에게 상담을 요청한 박모모 씨의 사연입니다. 박모모 씨는 십팔 년 결혼 생활을 해온 사십오 세 여성으로 두 아이의 엄마였습니다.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는 과장으로 겉보기에는 모범적인 가정의 가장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박모모 씨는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됩니다. 상대방은 같은 회사 후배 여직원이었고 이미 육 개월째 관계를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박모모 씨가 증거를 들이밀며 따졌을 때 남편의 반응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신이 나를 이해해주지 않으니까 그런 거야? 집에서는 항상 애들 얘기, 돈 얘기만 하잖아. 나도 남자인데 인정받고 싶을 때가 있어? 당신이 예전처럼 예쁘게 꾸미고 살았으면 이런 일 없었을 거야. 심지어는 내가 먼저 의심하고 시작한 거 아니야? 의심받으니까 진짜로 하게 된 거지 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더군요. 이것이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상대방 탓으로 돌리면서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드는 심리적 조작술이죠. 그럼 외도남들이 사용하는 가스라이팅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책임 전가형 가스라이팅입니다. 당신이 나를 소홀히 해서 그렇게 된 거야. 당신이 차갑게 대해서 다른 곳에서 위로받고 싶었어 처럼 자신의 외도 책임을 아내에게 떠넘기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아내들은 정말 내가 잘못한 걸까? 라고 자책하게 됩니다. 하지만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외도는 백 퍼센트 외도한 사람의 책임입니다. 두 번째, 감정 조작형 가스라이팅입니다. 나도 힘들었어, 나도 죄책감에 괴로웠다고처럼 자신을 피해자인 양 포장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눈물까지 흘리면서 동정을 유발하려 하죠. 하지만 진짜 후회한다면 외도를 육 개월이나 지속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런 감정 연출은 모두 연기일 뿐입니다. 세 번째, 현실 왜곡형 가스라이팅입니다.
그냥 친한 동료일 뿐이야, 과장해서 생각하는 거 아니야 처럼 명백한 사실마저 부정하려 드는 것입니다. 심지어 당신이 예민해서 오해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아내의 판단력을 의심하게 만들죠. 이런 말을 계속 들으면 아내는 자신의 기억과 판단을 의심하게 됩니다. 이것이 가스라이팅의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네 번째, 미래 협박형 가스라이팅입니다. 이 일로 우리 가정이 깨지면 아이들이 얼마나 상처받겠어, 내가 회사에서 잘리면 어떻게 살 거야 처럼 아내의 불안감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마치 가정이 깨지는 것이 아내의 선택 때문인 양 몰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가정을 파괴한 것은 외도한 남편입니다. 그럼 이런 가스라이팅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절대 자책하지 마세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라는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외도의 원인이 무엇이든 또라는 선택은 백 퍼센트 외도한 사람의 책임입니다. 둘째, 사실과 감정을 분리하세요. 남편이 아무리 그럴듯하게 말해도 외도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팩트에 집중하세요. 셋째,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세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상황을 설명해 보세요. 제삼자의 관점에서 보면 남편의 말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넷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가스라이팅에 당하고 있다면 혼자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상담사나 심리치료사의 도움을 받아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세요. 박모모 씨의 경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처음에는 남편의 말에 흔들려서 내가 정말 잘못한 걸까? 라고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받으면서 이것이 가스라이팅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박모모 씨는 더 이상 남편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대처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더 이상 변명할 수 없게 되었고 진심으로 사과하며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가 이렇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가스라이팅을 계속하는 남편이라면 근본적인 성격 문제가 있는 것이므로 이별을 고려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외도 후 가스라이팅을 시도하는 남편은 진정한 반성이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고 아내를 더 깊은 상처로 몰아넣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정신건강과 자존감이 더 중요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임신 중 남편의 외도라는 더욱 충격적인 사연을 다뤄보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시기에 벌어진 잔인한 배신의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관계마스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